안녕하세요. 이촌동 백수 Simon입니다. 제가 대학 들어가기 전에는 그렇게 활달한 성격도 아니었고 친구들도 그렇게 많지 않았었습니다. 제가 대학을 들어가고 나서도 성격과 인물이 확 바뀌어서라기보다는 그냥 운 좋게 저를 보고 같이 끼워주는 애들을 우연하게 만나가지고 친구들이 좀 생겼었습니다. 근데 그런 친구들도 중간에 몇몇은 다른 학교로 가고, 또 다른 애들은 교환학생 기간이 끝나가지고 돌아가고, 또 다른 애들은 졸업을 하고 다른 데로 일하러 가서 이제 조금씩 연락이 소홀해져서 연락이 끊기고 다 그렇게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만난 지 몇 년간은 서로 부지런히 생일 축하해, 고마워, 아니면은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같은 데다가 야, 너 이거 있구나, 요거 하는구나 하고 서로 메시지도 하고 그랬는데, 그게 아무래도 서로 얼굴을 대면하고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 연락 빈도도 조금씩 낮아지더라고요. 그리고 전 같았으면은 같이 새벽 3, 4시 아니면은 밤을 새워가지고 아침밥까지 같이 먹으러 가던 친구들과 만나면은 걔네들도 서로 내일 일하러 가야 된다, 내일 어디 가야 된다, 집에 들어가 봐야 된다 하면서 서로 일찍 집에 들어갈 궁리나 하고 있고, 아무래도 옛날에는 서로 만나는 게 오늘 무슨 일이 일어날까 하는 그런 기대감을 품고 있었다면은 요즘에는 그냥 누구를 만나는 게 빨랑 해치워야 할 일거리처럼 느껴집니다. 제가 운 좋게 만난 친구들과의 관계를 좀 더 길게 유지시키려고 노력을 하지 않은 게 좀 후회가 됩니다. 사회성에 대한 것도 대학에서가 아니라 좀 더 일찍 배웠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도 들기는 하는데, 뭐 이제 그것들은 제 잘못이니까 어쩔 수 없고, 요즘에는 앞으로라도 아는 애들이랑 좀 돈독하게 지내야겠다, 그래야겠죠. 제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이게 저 같은 경우가 흔하지 않을지언정 저 혼자는 아마 아닐 텐데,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은 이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에다가 글을 남기셔서 서로 한번 얘기해 봅시다. 그러면은 이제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